시작하시죠. 사람들이 아직 안 왔는데 오늘 눈이 많이 와서 늦는 건지 뭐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. 한 명은 줌으로 하는 줄 알았다 그러고. 아, 네, 그렇군요. 자, 뭐 계속 기다릴 순 없으니까 시작하시죠. 일단 지난 시간에 화학식량, 몰, 화학 반응식 이 정도로 그냥 후루룩 했어요. 자, 그 중에서 문제 푼 거 중에 어, 질문 있는 거 먼저 하시죠. 이십일 페, 이십일 페이지 여기서부터 골라봐요. 질문. 채점, 풀었은 거, 채점 안 했으면 채점하고. 한송이 어때요? 뭐 질문할 거 있어요?
어, 많이 못 풀어가지고 푼 거는 푼 거는 다 맞추긴 했는데 안 푼 게 좀 있어요.
그래요? 둘 다 숙제를 결국 안 풀었구만. <laughs> 그럼 내가 뭘 풀어줘야 되니? 내 맘대로 몇 개 골라서 풀게.
이십이 페이지에 뭐 팔 번 이런 거요? 얘는 이십이 페이지요? 네, 팔 번. 분자 엑스와이와 와이투에 대한 자료이다. 분자량 이십팔. 그 다음에 엑스와이 여덟 개랑 와이투 일곱 개랑 질량이 똑같다. 분자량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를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. 분자량이라는 말은 분자 한 개의 상대적인 질량이다. 그런데 이제 개념을 이해하실 때는 이거를 뭐랑 거의 똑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일 몰당 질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정확하게는 엄격한 의미로는 분자량은 상대적 질량이고 단위가 없고요. 일 몰당 질량은 몰질량이라고 해서 단위를 그램 per 몰이라고 써요. 사실상 그게 그거예요. 숫자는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엑스와이 일 몰이 이십팔 그램 그렇게 읽으시면 되겠고, 분자 여덟 개랑 일곱 개랑 질량이 같아요. 그러면 질량을 비교했을 때 여덟 개의 엑스와이 분자랑 일곱 개의 와이투 분자랑 똑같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얘가 이십팔이니까 얘는 얼마요? 얘가 삼십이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제 원자량이 Y가 십육, X가 십이, 씨오, 오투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기억, 원자량은 Y가 크다 그랬죠? 엑스와이투의 분자량이 사십사, 엑스와이투면 사십사 맞네요. 분자 일 몰에 포함된 Y 원자 수는 와이투가 엑스와이의 두 배이다. 분자 일 몰이라는 걸 그냥 그대로 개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죠? 분자 한 개당 이렇게 이해하시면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분자 한 개당 Y 원자 수는 와이투가 두 배다. 맞죠? 이걸 분자 일 그램당 이렇게 얘기하면 의미가 달라지는 거지. 개수와 질량을 구분해서 읽어주시면 충분하겠다. 십 번 기체가 세 가지 있대요. 메테인 속에 포함된 분자 수가 몇 개냐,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뭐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. 사 그램에 포함된 분자의 수가 몇 개이다. 그냥 아마 내가 이렇게 푸는 걸 보여줬던 것 같아. 씨에이치포 일 몰 기준으로 항상 생각해라.
얘가 십육 그램이고 이게 개수가 아보가드로수 개이다. 음, 분자의 수니까 이대로 세면 되겠죠. 근데 이제 나한테 준 거는 십육 그램 아니고 사 그램을 준 거니까 그러면 일 몰 기준으로 사분의 일 생각하시면 되겠다. 그래서 몰수가 사분의 일 몰이고요. 개수가 사분의 아보가드로수 개인 거죠. 그러면 맞는 말이네요. 그래서 간단하게는 이렇게 암산하시는 걸 권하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. 사 그램이 있다. 그러면 일단 몰 단위로 바꿔. 그 다음에 몰 단위를 개수 단위로 바꿔. 단위만 먼저 맞춘 거지. 그램 단위로 바꿀 때 필요한 게 일 몰당 십육 그램, 사분의 일 몰. 그 다음에 몰 단위를 개수 단위로 바꿀 때 필요한 게 일 몰당 아보가드로수 개. 나중에 시험이라고 생각하면 서술형 쓸 때 이렇게 써주면 그냥 깔끔하겠죠. Y, 씨오투 일 몰에 포함된 산소 원자가 이 몰이다. 네, 맞는 말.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이에요. 음.
저 형광 많은 줄 알았어요.
어, 그러니까. 집이 진짜 가까운 거구나. 그 다음에 책의 이십이 페이지요. Z 영 도씨 일 기압에서 헬륨 기체의 밀도가 얼마냐? 일단 영 도씨 일 기압이다라는 조건은 기체 일 몰이 이십이 점 사 리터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이제 똑같이 비례관계로 풀어보면 헬륨이 일 몰이 있으면 이십이 점 사 리터이고 원자량이 사니까 일 몰당 사 그램인 거죠. 밀도가 얼마냐 하니까 밀도는 그대로 계산하시면 되겠네요. 부피분의 질량이요. 이십이 점 사분의 사요. 됐냐? 그러면 얘가 이십팔 분의 오 맞냐? 사분의 오, 사분의 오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. 어, 이십팔 분의 오가 맞네요. 그냥 이십이 점 사분의 사라고 써주면 좋겠다. 굳이. 네. 채점했어요?
안
채점해요?
선생님 혹시 소독
네.
그 다음에 십일 번 분자성 물질 가나다예요. 고체, 액체, 기체 주어져 있고요. 음, 질량 또는 부피 이렇게 되어 있네. 그 다음에 영 도씨 일 기압이다. 기체 일 몰이 이십이 점 사 리터이다. 이렇게 써 있고요. 그러면 기역, 주어진 자료로 가의 부피를 구할 수 있다. 가의 몰수는 구할 수 있어요. 그죠? 근데 이게 고체니까 고체 일 몰당 부피는 물질마다 다 다른 거예요. 이거는 못 구하는 겁니다. 기체 일 몰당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, 고체 일 몰당 부피는 물질마다 다 다르다. 이게 얘가 얼마냐? 모르겠다. 기역은 만약에 구하고 싶으면 밀도가 필요합니다. 몰수 가지고 부피를 구하는 게 불가능해요. 고체는. 니은 나의 질량이 사 그램이냐? 이거는 뭐 밀도가 있으면 바로 할 수 있죠. 오 센티미터, 오 세제곱 센티미터다. 그러면 일 세제곱 센티미터당 몇 그램? 항상 단위를 먼저 생각하고 숫자를 나중에 채우라 그랬어. 세제곱 센티미터와 그램의 비율이 밀도인 거죠. 일 세제곱 센티미터당 영 점 팔 그램. 그러면 사 그램이 맞네요. 디귿 분자의 양은 다가 가보다 크다. 몰수 얘기하는 거죠. 다는 이 점 이사 리터니까 이거는 그대로 십분의 일 몰 세시면 되겠고요. 가는 구 그램이네요. 그러면 이게 백팔십 그램에다가 백팔십 그램 일 몰 기준으로 이십분의 일 한 거잖아. 그러니까 그냥 이십분의 일 몰이에요. 그러니까 다가 크다. 이것도 맞는 말이네요. 준서 괜찮아요? 준서는 화학원 했었니?
네.
음, 지금 요 문제들 어때요? 난이도가 풀만해요? 아니면 쉬워요? 어때요?
네.
풀만해요? 쉬운 건 아니고? <laughs> 그 정도는 아니야? 뒤에 뭐 십사 번 이런 거 풀었던 것 같고. 네. 여긴 더 없으면 넘어가시죠. 이십육 페이지 가시죠. 화학 반응식 여기서부터는 안 푼 거죠? 그렇구나.
사 번, 구 번 풀어보시죠.
어디 풀어요?
너는 이미 풀었어.
그리고 저 그거 팀 좀.
음, 음. 아직 못했으면 그걸 마저 풀어요.
응.
해볼까요? 사 번 암모니아가 만들어져요. 반응식이 주어져 있습니다. 엔투랑 에이치투랑 반응해서 두 개의 암모니아. 그러니까 이거를 분자 단위로 그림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분자 한 개 단위로 생각했을 때 엔투 분자 한 개와 암모니아 분자 세 개가 소모된다는 거야. 얘네가 분자가 분해되는 거죠. 분자가 분해된다고 해서 원자가 없어지는 건 아니야. 그죠? 원자는 질소 원자 두 개, 수소 원자 여섯 개가 있는 거고 그 여덟 개의 원자를 암모니아 모양으로 다시 재조립을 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레고 블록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한다? 그냥 그런 정도의 개념으로 생각하실 수 있어요. 네. 그걸 화학 반응이라고 생각한다면 기억, 반응할 때 몰비가 몇 대 몇이냐? 소문자 n으로 쓰는 게 몰수죠. 어, 몰수비가 계수비 일 대 삼 대 이다. 그러니까 엔투 에이치투 일 대 삼 맞아요. 니은 일정한 온도 압력에서, 그러면 일정한 온도 압력을 지난 시간에 열 번 얘기했어 내가, 그죠? 어, 이거는